서산시 부석면 창리포구에 있는 세 채의 주택 동시에 매매 또는 임대가 가능합니다. 영상 보시고요. 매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또는 임대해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전화로 연락주세요. 오늘 대지평수 약 이백구십오 평의 건축 주택 세 채가 있습니다. 이십오 평, 이십팔 평, 삼십오 평 단독주택 세 채가 함께 있고요. 경량철골 구조의 이천이십이 년 준공 예정입니다. 매매도 가능하고 임대도 가능한 주택인데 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다까지 직선거리 약 백삼십 미터 정도 위치해 있고요. 사 차선 도로 약 이백오십 미터 위치에 도로 상황과 교통이 좋은 곳입니다. 풍부한 수산물 그리고 멋진 일몰이 유명한 부석면 창리포구의 주택 매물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서산시 부석면 창리포구에 있는 전원주택 세 채 함께 있는 임대 또는 매매가 가능한 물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주택 세 채 동시에 함께 거래해 드리는 조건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위치한 곳은 서산시 부석면 창리포구입니다. 일단 주변의 환경 모습 먼저 살펴봐 드리고요. 바다까지 거리가 약 백삼십 미터 정도 위치해 있습니다. 한번 둘러보시죠. 서산시 부석면 창리포구는 풍부한 수산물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이 부석면 간월도리와 그리고 태안군 남면 내 당암리 사이에 있는 포구인데요. 우럭과 새조개가 유명한 곳입니다. 또한 좌대 낚시를 통해서 쭈꾸미, 갑오징어 또는 전어 등이 잡히는 곳인데요. 관광지로도 유명하고요. 또 낚시터 찾으시는 분들이 자주 오시는 곳입니다. 현재 창리포구에 위치해 있는 주택 세 동인데요. 저희 매매도 진행하고 동시에 임대도 진행합니다. 매도인분이 의뢰하신 오늘 세 채 매매가는 칠억 원입니다. 토지평수 약 이백구십오 평 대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택은 세 채가 이십오 평, 이십팔 평, 삼십오 평 신축 매물입니다.
매매를 원하지 않고 임대를 원하시는 분들은 세 채 동시에 임대도 가능한데요. 임대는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이백만 원입니다. 자, 창리포구 바다까지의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차선 아니죠. 사 차선 도로까지도 약 이백오십 미터 전망에 있는데요. 도로 상황과 교통이 아주 좋습니다. 자, 실제로 지상으로 내려가 보시죠. 자, 도로 부분 통해서 오늘 주택 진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 채 오늘 동시에 보여드리는데 주택 신축이에요. 세 채 신축으로 현재 준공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준공 예정인 오늘 주택 이십오 평, 이십팔 평, 삼십오 평의 주택이 있는데요. 잘만 활용하시면 거주하시면서, 어, 임대, 그러니까 뭐 에어비앤비라든지 민박, 펜션 용도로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창리포구 이외에도 안면도 또는 간월도리가 근거리에 유명한 관광지가 있기 때문에 펜션으로 활용도 가능한 오늘 매물입니다. 한 채는 거주하시고 나머지 두 채를 민박으로 돌리시거나 아니면 세 채 동시에 민박을 놓으셔도 좋겠습니다. 주택은 깨끗합니다. 내부, 외부 신축으로 깨끗한 편이고요. 깔끔한 시공 상태 자랑하고 있고 도로 상황 좋습니다. 주택 세 채 각각의 상수도와 그리고 난방 방식 별도로 있기 때문에 관리도 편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고 계시는 주택 조금 큰 평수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현재 주택은 공실입니다. 어, 입주, 즉시 입주도 가능하시고요. 또는 협의 입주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주택 그리고 방이 세 개 있고요. 주방 공간도 별도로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방 한 칸씩 민박을 운영하셔도 괜찮고요. 또는 한 동씩 펜션으로 활용하셔도 좋겠네요. 난방은 엘피지 가스보일러 설비가 되어 있고 상수도 인입했습니다. 저희가 한 동씩도 임대를 좀 의뢰를 해봤는데요. 임대하시는 분, 우리 그러니까 매도도 동시에 하시는 분이 세 채 동시에 임대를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증금은 오천만 원 세 채 동시에 임대하는데 월세는 이백만 원으로 오늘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주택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전원주택 이 바닷가 주변에 경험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 오늘 매물 추천해 드립니다. 임대하셔가지고 나머지 두 채도 임대 수익 올리시면서 전원생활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첫 번째 주택 내부 한번 꼼꼼하게 살펴봐 드리고 있는데요. 내부는 손대실 곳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현재 보고 계신 창리포구는 일몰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멋있는 일몰이 탄성을 자아낼 정도로 유명한 곳인데요. 풍부한 수산물까지도 유명하니까 풍부한 수산물 드시면서 일몰도 감상하시고 주변의 관광지도 돌아보시는 위치로 사용하시면 좋겠네요. 자, 마당은 세 채 공동으로 사용하는 곳입니다. 주차 공간 넉넉하게 앞마당에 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주택 내부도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세 채 주택이 내부가 각각 다릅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주택 내부에 거주하시고 나머지 임대하시면 또 좋겠네요. 자, 토지는 주변 토지보다 살짝 위에 올라와 있어서요. 뭐 다른 특별한 문제거리나 이런 것은 없습니다. 오히려 깨끗한 신축 주택이기 때문에 바로 입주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앞 데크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데크 공간에서 바베큐 파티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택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요, 들어가자마자 주방 공간이 보여지는데 또 중정의 가운데 데크가 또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크 공간에서 또 바베큐 파티 하실 정도로 데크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내부 보시면 주방과 욕실 역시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자, 오른쪽으로 방과 거실 부분 보여드리고 있고요. 역시 주택 내부는 방이 세 개, 또 욕실이 두 개 있는 구조입니다. 이 창리포구에 좌대낚시 또는 배낚시 하시는 분들 많이 오신다는데요. 이 방 한 칸씩 임대를 주셔도 하루 정도 임대를 주시고 활용하셔도 좋겠네요.
자, 두 번째 주택 내부 모습 꼼꼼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 매물 매매 또는 임대가 가능합니다. 영상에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는데요. 매매가는 매도인분이 의뢰하신 매매가입니다. 칠억 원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월세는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이백만 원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 채만 임대하는 조건이 아니고요. 세 채 모두 한 번에 임대하는 조건으로 안내해 드린 겁니다. 자, 깨끗하게 설비가 되어 있는 신축 주택 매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준공 예정인 본주택은요, 경량 철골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벽돌 마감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시공하였습니다. 도배나 장판 이런 부분 전혀 손보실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자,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마지막으로 보여드립니다. 자, 저희 그럼 또 이동하셔서 마지막 주택 모습 내부, 외부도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마당 공동으로 사용하는 세 채의 매물 중에 오늘 마지막 주택 보여드리는데요. 앞데크 공간 또 있습니다. 주택 외관 역시 벽돌 마감하였고요. 전면으로 또 마당도 확보가 되어 있네요. 일몰과 풍부한 해산물을 자랑하는 부석면 창리 소재의 창리포구 위치한 곳에 있는 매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주택 내부 모습 확인해드릴게요. 자, 들어가시면 현관 부분 넉넉하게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역시 신축이기 때문에 깔끔하죠? 자, 내부 공간 살펴봐 드립니다. 자, 거실 모습 먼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넉넉한 거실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반대편으로 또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별도로 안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고요. 방 모습 또 살펴봐 드리는데 방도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자, 이 안방에도 역시 욕실이 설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 매물은 임대 수익 올리면서 전원생활 해보시기 좋은 매물입니다. 매매를 통해서 매입을 하셔서 임대 수익 올리면서 전원주택 생활하면서 월세 받으셔도 좋고요. 또는 펜션으로 돌리셔도 좋을 매물이네요. 자, 오늘 매물 조건이 좋습니다. 임대도 가능한 조건에 서산시 부석면 창리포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 안내해 드릴게요. 전원주택이 소재하고 있는 곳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바다까지도 약 백삼십 미터, 그리고 사 차선 도로 약 이백오십 미터의 도로 상황과 교통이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닷가 주변에 전원생활 하시면서 펜션 경영해 보실 분 또는 민박집 경영 같이 해보실 분 추천해 드리고요. 전화로 연락 주시고 현장 답사 중개사와 함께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고 저에게 말씀해 주실 때 창리 포구에 있는 임대 매매 가능한 세채 주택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잘 알아듣습니다. 전화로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